상반기 실적만 봐도 연간 4배 성장인가요? 하반기 성장 전망은 더 엄청날 것으로 보이네요. 대충 5배 성장인가요? 앞으로의 연간 실적 전망을 보면 지금의 고성장은 장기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럴 수 있는 이유는 판가의 상승과 수요의 증가에 따른 장기적인 캐파 증설에 있습니다. 올라가야 할 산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장이 무너지면서 함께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싸 가올이네요. 이제는 믿음이 없는 종목 교체도 좋습니다. 말 길게 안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하루만이죠? 지난 영상을 통해 가장 중요한 시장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대로라면 여러분이 다음 주 다 팔아버릴까봐 힘들고 어렵게 숨어있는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러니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고 오시죠.
이제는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타나지 마세요.
하필이면 여러분의 목소리가 들리는 쓸데없는 초능력이 생기는 바람에 하루하루가 쉽지 않네요.
무슨 낯짝으로 방송하는 거예요? 꺼지라고요.
적당히 하라이. 그래서 좋아요 1000개 만들어 달라고 100번 말했지.
좋아요. 1000개 안 돼서 시장이 무너졌다는 핑계 좀 그만 대세요. 얼마나 없어 보이는지 알아요?
핑계가 아니라 사실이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보라니까요. 좋아요 1000개가 되면 시장을 들어올리는 초능력이 발휘가 될 뿐 저한테 1000원이라도 떨어지는 줄 알아요.
됐고요. 오늘 썸네일 보니 또 조회수 팔이하려고 꽤나 노력을 했던데 어서 빨리 종목 먼저 얘기하세요. 종목만 들고 채널 돌려버리게.
아이고, 좋아요도 안 눌러주는데 내가 왜?
그럼 이미 쳐오른 종목 말고 당장 살 수 있는 것을 내놔봐요. 그럼 종목을 천천히 공개해도 이해해줄게요.
좋습니다. 당장 살 수 있는 종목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미 한참 많이들 들고 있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우리 채널에서 오랫동안 주력으로 투자하며 김떡상이 영웅이 되기도 했었고 쌍욕 먹는 역적이 되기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웬만한 구독자라면 다들 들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니 어서 빨리 시작해볼까요? 시작에 앞서 좋아요 1000개를 제발 좀 만들어 주신다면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을 거라 생각되는 오늘의 종목만큼은 시장을 씹어 먹을 수 있도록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 출발! 유튜브 외에 다른 리딩방이나 채팅방은 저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폭락하는 시장 속에서도 우리 시장의 진짜 세력, 외국인이 한 주 동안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외국계 자금의 이탈이 가속화되는 환율이 급등하는 그지 같은 시장 속에서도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으니 어쩌면 시장을 이길 수도 있을 것만 같은 주도주가 될 수도 있는 여러분 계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같이 살펴보고 뭐라도 의견을 전해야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어우, 또 뜸들이기 시작하네. 어서 빨리 얘기하라고요? 답답해 죽겠어요.
다른 방송 보세요. 1시간 넘게 방송하면서 중요한 얘기는 꼴랑 10분이 다라고요. 나처럼 짧고 굵게 핵심만 얘기하는 방송이 또 있을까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작하자마자 뭐라고 하니 지은 죄가 많아 바로 꼬리 내리고 본론으로 넘어가 봅니다. 오늘 살펴보는 종목의 실적 추정치입니다. 분기별 실적을 보면 매출도 영업이익도 올해 내내 우상향하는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3분기 54%의 연간 매출 성장과 4분기 52%의 연간 매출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그냥 좋은데요? 그냥 좋습니다. 다가오는 3분기 실적의 경우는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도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당장은 좋습니다. 아니, 훌륭한 거죠. 짧게 보면 4분기까지는 딱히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외국인이 계속 사나 보네요. 외국인은 지난 한 주 동안 1325억 원 수준을 순매수했고요. 이는 2위 종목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외국인이 다 떠나가는 마당에 뭔가 숨겨진 호재라도 있는 건가요?
이 정도 뜸들였으면 됐으니 종목이나 얘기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오늘 살펴보는 종목은 2020년 채널의 초창기 때부터 투자를 이어오고 있고 지금도 무식하게 존버하고 있는 삼성 SDI입니다.
그래요? 그럼 이번엔 가는 건가요?
질문 퀄리티가 왜 그따구죠? 이번에 갈지, 다음에 갈지, 다다음에 갈지는 며느리도 모르니 지금 같이 보자고요. 오랜만에 연봉부터 볼까요? 꼭지에서 나오는 피뢰침 음봉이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올해 많이 힘들었지만 이만큼 아래꼬리를 만들었으니 반전의 드라마 기대감이 느껴지네요. 올해의 연봉 캔들이 양봉 전환한다면 이보다 좋을 수는 없겠지만 알 방법이 있나요?
언제는 100만 원 간다면서요? 김떡상도 이제는 많이 약해졌네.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약해지지 말고 항상 줍줍과 존버를 외치라고요.
흥, 치, 피. 월봉을 봐야겠네요.
최근 3개의 월봉 캔들이 모두 양봉이네요. 이 정도면 상방을 가리키는 거죠. 하지만 일목균형표 녹색의 기준선과 주황색 전환선의 데드크로스가 보이기 때문에 빨간색 20월선 위로 올라서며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서야만 자신있게 좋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봉만 봤을 때는 에너지를 모으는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소 애매하기 때문에 주봉 차트를 봅시다. 수급은 매우 좋습니다. 주황색 외국인이 3개월째 사기만 하고 있고요. 검은색 개인이 3월의 바닥부터 지금도 팔고 있으니 이런 건 결국 가는 거죠? 여기 구름 상단 위로 올라선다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도전하는 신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수급이 좋기 때문에 평소 같으면 긍정적인 흐름을 예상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어찌저찌하다 결국엔 구름 위로 올라서는 걸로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아쉽게도 추가 매수를 못했는데 지금 사도 되나요?
질문 퀄리티가 왜 그따구죠? 퀄리티 낮은 질문에 대답해 보기 위해 일봉 차트도 봅시다. 일봉 차트를 보니 기억이 나네요. 이 안에서 어찌저찌해도 63만 5천원 단기 저항을 돌파하는 그림을 그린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추가 매수는 이 지지라인 부근이나 깨지는 자리를 노리자고 얘기했었네요. 처참할 때 줍줍거렸다가 쌍욕 먹을 때 안 사고 왜 지금 사도 되냐고 묻는 거죠? 여기와 여기 앞뒤로 갭을 만들며 추세 전환을 예고하는 아일랜드 갭을 강조하지 않았나요? 신규는 이 안에서 절반만 채우는 분할 매수고요. 조정이 길고 깊었던 만큼 비중이 충분한 경우가 대다수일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보유하며 저항 돌파를 확인하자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LG에너지솔루션이 좋아요? 삼성 SDI가 좋아요?
질문 퀄리티가 왜 그따구죠? 미래 성장성은 LG에너지솔루션이 좋고요. 저평가 매력은 삼성 SDI가 월등합니다. 저는 기대 수익률을 떠나 삼성 SDI가 들고 있기엔 마음이 더 편할 거라 생각해서 상대적으로는 더 선호합니다.
알겠어요. 죽여버리고 싶지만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을 전했으니 좋아요 눌러줄게요.
미안한데 넌 좀 꺼져줄래? 되게 피곤한 스타일이네요. 농담이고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피곤한 스타일이었지만 그래도 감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주린이 구독자를 만나 행복했습니다. 모두가 행복할 그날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랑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화이팅!
김떡상 화이팅!